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얘들아, 같이 가!
밥통이 목소리다. 아, 나 프랑스에 돌아온 거 들키면 안 되는데. 아, 어떡하지? 아, 숨어야겠다.
얘들아, 이거 봐봐. 수박 먹기 대회를 한다는데?
우와, 나 수박 엄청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수박은 빨간색 반, 초록색 반, 반반이잖아.
수박 먹기 대회 나 나갈래. 수박 전부 이기네.
아, 역시 여름엔 워터멜론이지.
반이야, 여름엔 멜론보단 수박이지.
초아야, 그 수박이 영어로 워터멜론이야.
<laughs> 알아, 알아. 웃기려고 장난친 거야. 나 영어 잘해.
그럼 메론은 영어로 뭐야?
<laughs> 메로나.
자기야, 아니야, 제발 그만해.
반이야.
아, 초아야, 우리 노래 열심히 하자. 가자.
밥통아 고마워.
우리 이제 수업 들으러 가자.
응.
그래.
어? 얘들아, 여기 수박이 있는데?
진짜네? 그럼 나 수박 먹기 대회 연습해야지. 에. 아, 봉주야, 너 프랑스에 있는 거 아니었어? 왜 여기 있어?
아, 나는 봉주가 아니라 수박이야.
아, 봉주야! 아, 봉주야, 봉주야! 아,
수박이 아니었어?
봉주야!
우와, 이 수박 다 누가 준비한 거야?
수박 먹기 대회 나가서 1등 하려면 연습해야 될 것 같아서 내가 샀어. 얘들아, 나 1등 할 수 있게 도와줘.
근데 밥통아, 너 정도면 연습 안 해도 그냥 1등 아니야?
아니야. 3년 동안 수박 먹기 대회 챔피언을 놓치지 않는 수박살인마가 있는데 그 사람이 올해도 출전한대. 밥통이라고 무조건 이기진 않을 거야.
맞아. 아, 반이야, 나 화장품 좀 빌려줘.
왜? 먹게?
아니, 나 화장품은 안 먹어. 근데 스킨푸드라서 먹고 싶긴 하다. 나 피부에 양보 안 하는 거 알잖아. 애들아, 나 준비하고 올게.
우와, 수박이다!
좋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밥통이야, 밥통이.
우와, 완전 밥통이 반 수박 반 반반이네.
수박을 잘 먹기 위해서 내가 수박이 되기로 결심했어.
와, 완전 수박이 잘 익었구만. 이렇게 준비를 하면 밥통이가 1등을 할 수밖에 없구만. 그리고 우리가 도와줄 수밖에 없구만. <laughs> 와, 수박만 쩔어. <laughs> 쩔어. 아, 쩔어.
얘들아, 우리 빨리 수박 자르러 급식실 가자.
아, 그러자.
빨리 수박 챙겨.
그래? <laughs> 아이고야. 얘들아, 그럼 밥통이가 수박 잘 먹을 수 있게 우리가 잘라주자.
그래, 그래. 그럼 나부터 시작한다. 얘들아, 나는 수박을 주사위 모양으로 네모나게 잘랐어. 이렇게 네모나게 자르면 먹을 때 편하거든. 예.
근데 바순아, 왜 네 수박에서 두리안 냄새가 나지? 너 혹시 손 안 씻었어?
어머? 깜빡했다.
아, 뭐야.
네모.
이렇게 자르니까 집기는 편한데 양이 많이 줄었네. 아, 나 초록색 부분도 먹는데.
아, 그래?
껍질에 영양분 많은 거 알잖아.
<laughs> 그래도 맛있겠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저는 거북선 수박을 준비했습니다. 초아 장군, 대단하오. 내 입속으로 전진하라. 밥통 장군, 아직 저에겐 12조각의 수박이 남아있습니다. 남은 수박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왜냐면 내가 다 먹을 거거든. 전진하라!
와, 전진! 다 진군하라!
반이야, 너는 수박 어떻게 잘랐어?
아, 나는 대왕 수박 방향으로 잘랐어.
우와, 진짜 대왕이다, 대왕. 근데 나머지 반은 어디 갔어?
반은 필요 없어서 버렸어.
뭐? 음식을 버렸다고?
좋아 장군, 이자의 목을 치라.
네, 알겠습니다, 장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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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얘들아, 이제 수박을 본격적으로 맛있게 많이 먹는 방법을 연습해보자.
그래.
밥통아, 넌 입만 벌리고 있어. 준비됐지? 간다. 우와!
우와!
밥통아, 도레미로 먹으니까 완전 좋지?
초아야, 도레미가 아니라 도미노 아니야?
도미노는 피자잖아, 도미노 피자.
<laughs> 와,
이게 뭐야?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
<laughs>
짜잔!
우와, 피자처럼 생겼다.
우와.
아니, 이건 수박반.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케이크반, 반반이야. 이렇게 먹으면 안 질리고 많이 먹을 수 있어.
우와, 맛있겠다.
<laughs>
<laughs> 와, 맛있겠다.
이야.
이렇게 먹으면 맛있긴 한데 빨리 많이 먹진 못할 것 같아.
걱정하지 마, 밥통아. 나한테도 생각이 있어. 내가 사람을 불렀거든.
사람?
밥통아, 수박 주스는 태국이 유명한 거 잘 알고 있지? <laughs> 우와. 우와. 따이보이 따주세요. 우와, 나온다 나온다.
먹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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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와! 따이보이 나도 주세요. 나도 먹을래요. 따이보이 더 주세요.
아이, 근데 이걸로는 많이 맛있게 못 먹을 것 같은데.
얘들아, 우리 수박을 화채로 만들어 먹어보는 건 어떨까? 다 같이 화채를 만들어보자.
오, 좋아!
짜잔.
이 화채에다가 콜라 반 사이다 반 반반을 넣고
우와!
여기다가 설탕 반 소금 반 반반 넣으면
우와!
이러면 단짠단짠 수박 화채가 될 거야. 오, 맛있겠다. 여기에 젤리도 넣자.
우와!
여기에 수박바도 넣자.
얘들아, 제일 중요한 마법의 가루가 빠졌잖아.
마법의 가루?
바로 모든 음식이 맛있어지는 라면 스프 투척! 나와, 나와!
얘들아, 이제 화채 먹자. 그래. 바준아, 너 입냄새 나니까 여기 덜어먹어.
알았어. 우리 아빠 보고 해달라 해야겠다.
맛있다.
완전 맛있다. 아, 내일이 수박 먹기 대회 날인데, 애들이랑 연습한 거 가지고는 1등 못할 것 같은데. 누구 조언해줄 사람 없나? 그래도 새벽 3시에는 자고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연락 한번 해볼까? 박공주쌤, 뭐하고 계세요?
나 자기 전에 야식으로 라면 먹고 있었슈. 여기.
오, 역시 박공주쌤, 이 시간에도 뭘 먹고 계시네요. 근데 다름이 아니라, 제가 내일 수박 먹기 대회 나가는데 어떻게 하면 빨리 많이 먹을 수 있을까요?
이 수박 잘 먹는 방법이요. 그냥 통째로 먹어버리면 되죠.
수박을 통째로 먹는다고요? 어떻게요?
지가 알려줄게요. 잘 봐요. 이게 잘 보고 있어요. 이 수박을요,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시원해. 이걸 또?
와, 수박을 체리 먹듯이 드시네.
어때요? 쉽죠? <laughs> 어? 내가 족발시킨 거 왔나봐요. 밥통이 학생 끊을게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나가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수박 먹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밥통이 화이팅!
화이팅!
밥통이!
밥통이! 밥통이!
이야, 3년 연속 우승한 수박살인마 챔피언님 무서운 속도로 먹고 있습니다.
올해 챔피언은 나야! 우승이 돼!
아, 저기 맨 끝에 저 파란 옷 입은 학생, 아, 목린이 학생, 저렇게 못 먹을 거면은 여러 항수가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라고요? 엄청 빨라.
밥통이 밀리는 것 같은데?
지면 안 돼!
아, 이러다가 올해 챔피언도 챔피언니가 될 것 같은데. 아, 박공주 쌤이 알려준 방법으로 먹어봐야겠다.
아, 밥통 선수 한 입에 껍질째 먹고 있습니다.
뭐야지? 나보다 잘 먹는 사람은 처음이야.
와, 다 먹었다! 와!
올해 우승은 밥통이!
와, 다 먹었어!
연습 먹는 건 밥통이라니까! 밥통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애들아, 니네들이 도와줘서 이길 수 있었어! 내가 챔피언이다! 와! 오! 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